민주파출소 현황은 2월 26일 오늘은 좀 황당한 내용의 제보가 많았습니다. 민주독립투사의 후예들인 민주당 의원들과 우리법 연구회 헌법재판소 권한대행 등을 총으로 쏴 죽여야 한다는 살해 선동 게시글이 유포되었으며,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심판에서 각하된 후 복귀하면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 측근들을 모두 죽여야 한다는 극단적인 폭력 선동이 확산되고 있고, 또한 홍장원 메모가 박선원 의원의 필체라는 근거 없는 주장을 기반으로 박선원 의원을 인신공격하는 비방글이 지속적으로 유포되고 있으며, 박지원 의원과 박선원 의원이 형제이며 윤석열 대통령을 제거하고 이재명을 수반으로 남조선 공산당을 창당하기 위해 내란을 주도했다는 황당무계한 주장이 퍼지고 있습니다. 나아가 박선원 의원은 대법원에서도 인정 <laughs> 죄송합니다. 박선원 의원은 대법원에서도 인정한 간첩이라는 악의적 허위사실까지 유포되며 민주당 인사들에 대한 조직적인 음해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3월 1일 헌법재판소를 때려 부수고 이 나라의 사법 질서를 다시 세우자는 사법부 테러 선동 게시글이 확산되고 있으며, 헌법재판소에 LPG 가스통 배달 차량이 출입한 것과 관련해 헌법재판소가 LPG 자폭을 통해 부정선거 증거를 감추려 한다는 터무니없는 주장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가스통이 지령 및 공작을 의미한다는 황당한 주장이 퍼지는 가운데 최근 발생한 고려아연 화재 사건과 연관지어 고려아연의 려가 중국어 발음인 려우로 검색하면 이산화 유황이 섞인 스모그라는 단어가 나온다며 헌재에 들어간 가스통은 LPG가 아닌 황화수소와 LPG가 섞인 물질이 담겼을 것이고 이에 따라 윤석열을 지켜야 한다는 어처구니도 없는 음모론이 변질되어 이를 김민전, 나경원 의원에게 문자로 알리자는 행동 지침까지 공유되고 있습니다. 웃은 점 죄송하게 말씀드리며 워낙 그 제보 내용이 황당무계해서 좀 그랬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